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가정은 행복한 가정, 꿈이 있는 가정, 늘 기쁨과 즐거움 넘치는 가정, 예수님께서 주인 되시는 가정입니다. 가정을 바꾸는 이십 분, 오늘도 가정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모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네, 우리 다시 한번 예수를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우리 구주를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 시간, 이 예배 시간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권능으로 임재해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예배하는 이 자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우리 가정의 삶을 다스려 주셔서 주님의 제자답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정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를 낙심케 하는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하고 승리하게 되는 그렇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모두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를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속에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정 이 시간 모여서 주님께 예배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 부모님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그리고 우리 친지, 그리고 친가 모두가 다 함께 정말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돌보아 주시고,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하여금 이십이 년도 시작하는 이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고 그리고 또한 맞춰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안고 서는 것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마음의 간구와 소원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포기하지 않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되, 그래서 주님의 얼굴을 우리에게서 아버지 돌리지 말아주시고 주님께서 그 은혜를, 그 임재를 주님 우리에게 맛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 가정 가운데 참된 회복과 위로와 평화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주님 이 시간 동안 깨닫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생각이 이 시간 수면 아래로 잠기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흘러넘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 속에 이 시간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아둔한 우리의 모든 생각이 이 시간 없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과 그리고 머릿속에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연초에는 모두가 변화를 꿈꾸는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어떤 사람들을 만나 그 사람이 가진 삶을 접하게 되면서 어, 이루어지게 되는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직장이나 이웃 그리고 학교에서 만나는 만남들을 통해서 삶의 방향이 결정되어서 가치관이 바뀌기도 하고 목적이 생기기도 했던 것들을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그와 같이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가치관과 삶 그리고 인생이 완전히 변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주님 안에서 더 나은 가정이 되기를 소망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 변한 이 사람들의 말씀이 담긴 본문을 보면서 오늘 하루가 주님께서 주시는 변화와 기쁨의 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본격적으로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가정은 말씀과 성령으로 변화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은 후의 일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성령이 임하신 것을 예전에 있었던 일로 이야기한 것으로 보아서 예수님께서 세례 이후에 광야에서 시험을 받고 다시 돌아왔을 때의 이야기로 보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오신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여기서 나온 이 어린 양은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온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을 그 대속 제물을 뜻하는데요. 그리고 또 우리가 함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감당하시고 그 모든 죄를 멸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인지 당시에는 몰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것을 깨달았는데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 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친척으로 예수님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메시아인 줄은 모르고 있었죠. 하지만 예수님께 임했던 성령 하나님의 역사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말씀하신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가정이 이십이 년도 예수님을 알고 그분의 삶에 동참하는 그런 순간을 얻기 위해서는 말씀과 성령의 은혜가 내려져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기 위해서, 어, 알기 위해서는 요단강에서 힘있게 사역하던 세례 요한의 경력도, 예수님을 그저 알고 있었던 친척이라고 하는 그런 관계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단순히 우리가 교회 열심히 다니고 그동안 예수님을 알아왔던 시간의 그런, 어, 또 말씀의, 어, 축적을 통해서는 예수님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할 수 없고 동행할 수 없습니다. 경험이 아닌 오로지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가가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도 여전히 우리 가정은 말씀을 놓지 말아야겠습니다. 쌓아왔던 신앙의 연수도 똑똑함과 잘남도 우리 예수님을 진정으로 알고 동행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어, 말씀과 성령 충만하기를 사모하는 가정이 되기를 기도하며 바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어, 주님께 겸손과 열정을 드릴 때 우리 가정이 변화됩니다. 세례 요한의 고백 이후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두 제자에게 물으십니다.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무엇을 구하느냐? 라고 예수님께서 물으시는데요. 이 무엇을 구하느냐라는 물음은 너희가 궁극적으로 찾아서 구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대부분 이생의 자랑과 육신의 정욕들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가치관을 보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당시의 유대인들은요, 율법 교사들에게 대화를 요청할 때 어디 계시오니까 이런 표현을 썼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을 깊이 존경하며 겸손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를 요청하는 겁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들의 삶의 가치관으로 여겨지게끔 삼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와서 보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온다면 예수님께서 추구하시는 하늘나라의 뜻을 알 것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사십 절을 보니까 두 제자를 표현할 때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이다 라고 나중에 표현이 되는데요. 이는 두 제자가 세례 요한의 제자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변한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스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겸손한 자세로 예수님을 찾아가 듣고자 하는 그 열정의 자세가 우리 가정이 배워야 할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 집에는 성경책이 여러 권 있죠. 그리고 오늘처럼 영상을 켜거나 어플을 열면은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행동을 할 때 그냥 큰 열정이 없어도 말씀을 접할 수 있는 것 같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주님의 말씀이 쉽게 접할 수 있다 해서 가벼운 말씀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 가정이 이 시간 함께 성경책을 집어 읽고 예배에 참여해서 말씀을 듣고 또한 개인적으로 큐티를 하고 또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이 모든 행동을 두 제자처럼 주여 어디 계시오니까 라는 자세로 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모두 마음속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주님 어디 계시오니까? 주님께 말해 보세요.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와서 보라. 그렇게 우리 가정을 초청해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을 알려주시겠죠. 그리고 그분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길을 열어주시리라 믿습니다. 겸손의 열정이 힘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예수님을 찾아갈 때 우리 가정을 진단하시고 변화시키십니다. 어, 두 제자 중 한 사람은요, 안드레였습니다. 그리고 안드레의 소개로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 이 만나는 사건은 우리가 잘 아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베드로 사건의 그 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냐 물으시는데요. 그런데 이 문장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은 이라는 말을 덧붙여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해석하면 베드로야, 지금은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뜻이 더 분명해지죠. 예수님을 처음 만난 베드로의 모습은 한낱 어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메시아인지는 더욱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지금 내가 시몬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너는 나를 모르고 단지 지금 죄인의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한낱 어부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베드로의 현 상태를 진단하시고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돌아보게 하시는 겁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어 숨어 있던 아담에게도 물으셨죠. 네가 어디 있느냐? 그리고 자신의 동생을 어, 살해한 가인에게도 그렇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죄를 짓고 살고 있는 그런 한계에 있는 그 인생을 직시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는 그 부분을 해결을 해주시는데요. 예수님은 시몬에게 말씀하시죠. 장차 게바라 하리라. 여기서 보니까 베드로의 이름이 바뀌지 않습니까? 예. 아시다시피 성경에서 이름이 바뀐다라고 하는 것은 삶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거죠. 아브라함, 야곱, 바울 모두가 다 이름이 바뀌고 하나님 안에서 더욱 신실하게 주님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이것은 베드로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선포된 겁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수제자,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수장으로서 복음을 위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가정도 예수님을 만나면 깨어지고 아픈 우리의 약한 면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부모님과 자녀의 관계, 그리고 물질에 대한 아픔, 건강에 대한 문제, 비전 없어 보이는 우리 가정의 갈 길 등등 우리 주님은 결함을 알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 가정에게 비전을 주시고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실패한 우리의 가정의 모습들이 주님의 함께하심으로 다시 한번 회복이 되는 거죠. 내 자신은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한계가 없으셔서 어떠한 가정이든 어떠한 인생이든 그분을 믿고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상황을 돌아보시고 변화의 인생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이와 같이 주님께 나아가 시몬이 게바가 된 것처럼 우리 가정이 주님의 이름으로 변화되고 회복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주신 그 비전에 동참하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날 때 어떤 심정으로 만났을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기대되지 않았을까? 놀라지 않았을까? 희망이 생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성령이 내려오신 예수님, 말씀으로 가르치시는 예수님, 나를 진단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의 말씀들을 보면 실제로 예수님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기대와 희망 속에 우리 주님을 믿고 경험하죠. 그래서 오늘 하루 이 가슴 뛰는 벅찬 기대감으로 말씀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가정에 있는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고 구주로 믿게 되며 발견하지 못한 주님의 길을 발견하게 되는 축복 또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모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가정과 나의 하루 동안에 우리의 유일한 능력이시며 세상의 희망이신 예수님을 말씀과 성령으로 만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두 제자처럼 교만하지 않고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겸손하게 듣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우리 가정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오늘 하루 말씀으로 우리 가정을 진단해 주시고 그를 통해 우리 가정이 세상길이 아닌 주님의 더 높은 길, 거룩한 길로 다니게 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두 다 함께 주신 은혜 생각하며 어, 기도 제목을 놓고 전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